어떤 말이 그리 눈물 나게 했을까요? 어느 어머니의 유서를 읽으면서 맴도는 눈물을 삭히기가 어렵습니다. 자려고 누워서도 유서의 말이 떠올라 눈시울이 졌습니다. 그 유서의 전문은 이러했습니다. 자네들이 내 자식이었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나를 돌보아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세상에 태어나 나를 어미라 불러주고 젖 물려 배부르면 나를 바라본 눈길에 참 행복했다네. 지아비 잃고 세상이 무너져 험한 세상 속을 버틸 수 있게 해줌도 자네들이었네. 병들어 죽음을 앞두었을 때 곱게 갈 수 있게 곁에 있어줘서 참말로 고맙네. 자네들이 있어서 잘 살았네. 자네들이 있어서 열심히 살았네. 딸아이야, 맏며느리 맏딸 노릇 버거웠지. 큰애야, 맏이 노릇 하느라 힘들었지. 둘째야, 일찍 어미 곁을 떠나 홀로 서느라 힘들었지. 막내야, 어미젖이 시원치 않음에도 공부하느라 힘들었지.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엄마가 사십 대 초반에 공무원이던 남편을 일찍 떠나보내고 삼십오 년간을 홀로 오직 일녀 삼남 자식들만 바라며 살아온 어머니의 유서입니다. 칠십팔 세의 난소암을 얻어 투병하다가 세상을 떠난 어머니의 이 유언이 공개된 장례식장은 흥건한 눈물바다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그토록 눈물겹게 했을까요? 우선 자식들을 두고 자네라고 부르는 이 인칭 대명사가 눈물겹습니다. 친구나 아랫사람을 대우하여 이르는 자네라는 말 속에는 자식을 끔찍하게 위하고 사랑하는 어머니의 극진한 마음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어머니로서 당연한 것이겠지만 요즘 세상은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떠올리기조차 꺼려지는 일이지만 부모의 학대로 어린 자식이 무도한 지경에까지 이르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식을 귀하게 대우하는 어머니임에야 자식인들 어찌 바른 성정을 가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유언 속을 들여다보면 자식들의 어머니를 위한 지성도 예사롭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식들의 치성이 고맙기도 했겠지만 그 고마움은 그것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어미라고 불러주는 것이 고맙고 젖 배불리 먹고 어미를 바라보는 그 눈길이 행복을 주어 고맙고 지아비 잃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버팀목이 되어주어 고맙고 세상을 떠날 때 곱게 갈 수 있게 해주어 고맙다고 했습니다.
아무 바랄 것 없이 거저 내 자식인 것만으로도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하고 있는 무위의 사랑이 눈물샘을 울컥 밀어올립니다. 노자가 말한 낳아주되 제 것으로 갖지 않고 위해주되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라게 해주되 간섭하지 않는 생이불류, 위이부시, 장이부재 사랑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자는 이를 일러 현덕이라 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알 길 없는 묘한 도덕이라는 말입니다. 이 어머니는 당신이 있어 자식이 잘 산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잘 살았다 하고, 당신이 자식을 열심히 살게 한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열심히 살았다고 했습니다. 당신 삶의 모든 공을 자식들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두고 노자는 공성이 불거 공을 이루고도 연연하지 않는 것이라 하여 이는 곧 자연의 일이라 했습니다. 자연이 만물을 대하는 이치와 같다는 말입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이 이와 같을진대 이보다 더 순수하고 숭고한 사랑이 있을까요? 그 순수와 숭고가 다시 눈물샘을 솟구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어머니는 일녀삼남을 일일이 다 부르면서 제 노릇하며 사느라고 얼마나 버겁고 힘들었느냐고 오히려 위로해주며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면서 자식들을 토닥입니다. 이에 이르러 방울 굵은 눈물을 지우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하물며 그 자식들은 어떠하였을까요? 이 유언을 들으면서 자식들이 흐느낀 울음과 세상 사람들이 지은 눈물의 정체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말할 수 없이 지극한 자애에 대한 깊은 감동의 눈물일 것입니다. 부모의 자식에 대한 애정이며 자식의 부모에 대한 경외심이 점점 흐려지고 거칠어져 가는 세태에 이 글에 담긴 잔잔한 마음을 더욱 돌아보게 합니다. 이 유언의 어린 감동이 더할 나위 없는 큰 울림으로 새겨집니다. 여기서 누구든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생의 종언을 앞두게 되었을 때 무슨 말을 아이들에게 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돌이켜보아도 저는 이 어머니만한 지성으로 살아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를 생각하면 미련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물며 어찌 이런 말을 남길 수가 있을까요? 내가 못한 것을 너희들은 잘해달라는 구차한 말조차도 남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이 어머니의 유서가 다시 눈물겹습니다. 오로지 가족과 자식을 위해 손발이 다 닳도록 일만 하시고 자기 몸은 돌보지 못하신 어머니. 그 깊은 사랑과 희생을 무엇으로 갚을 수 있을까 합니다. 오늘은 어느 어머니의 유언으로 영상을 시작해보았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은 아주 평등합니다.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살아생전의 인생이 짧았는지 아니면 오랫동안 병상에서 고생하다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지, 행복한 인생이었는지 불행한 인생이었는지, 건강하게 장수한 복받은 인생이었는지는 매우 불평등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나의 마지막을 생각하며 살지 않습니다. 오늘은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생각해보며 마지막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나이든 어느 노인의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늙은 것을 참 행복하다고 느낀다. 어떤 사람은 소년 시절에 요절을 했고, 어떤 사람은 청년 시절에 일찍 갔고, 어떤 사람은 문지방에 넘어지면서 살 수 없어 이 세상을 하직하였고, 나는 지금 천수를 누리며 무사하게 살아왔으니 이는 행운이 나를 돌봄이다. 이에 감사하고 만족함을 느낀다. 오늘 나는 늙었지만 오늘이야말로 앞으로의 인생 중에 가장 젊은 날이다. 오늘을 꽉 붙들고 오늘을 건강하게 살고 즐겁게 살고 값어치 있게 살고 멋있게 우아하게 여유롭게 살다가 예기치 않은 어느 날 죽음을 맞이하여 자연으로 돌아가 흙이 되리라. 나는 늙어 지난 날을 느낀다. 우울했던 소년 시절이 더는 없고 기세 등등하던 젊은 시절도 더는 없다. 세상에 많고 많은 일들 다 겪었으니 인간의 쓴맛 단맛 다 보았고 시비곡직의 마음 깨달은 바가 있어 다시는 어리석게 모든 것을 맹종하지 않을 것이다. 과거 일은 바람결에 날려보내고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것이다. 기운과 정신을 편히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마음은 고요한 물과 같이 요동치지 않을 것이다. 해마다 지진으로 죽고 혹한으로 죽고 혹서로 죽고 홍수로 죽고 병들어 죽고 폭우로 죽는다. 지구의 이런 사고들이 당신을 일깨워준다. 노년의 생활은 간단해야 한다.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생각나면 전화하고 보고 싶으면 약속하고 좋아하면 사고 어디 가고 싶으면 달려가고 놀고 싶으면 놀고 남의 입에 오르내리지 말고 그것이 지혜로운 노년이다. 어떤 때는 정말 시간이 길 것이다. 이 시간을 견디게 해주는 것은 나의 기억과 추억이다. 친구의 마음속에 내가 남아있다면 더할 나위 없는 고마움일 것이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할 수 있다면 그 또한 더할 기쁨일 것이다. 여보게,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값진 삶일세. 이런 마음으로 노년을 살아가면 비참한 노후는 없다. 나는 늙어서야 자연을 느끼게 되었다. 자연이 이토록 아름답고 위대한지 몰랐다. 자연을 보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 수 있다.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것도 자연스러운 과정일 뿐이다. 우리도 결국 자연의 일부다.
태어나는 것도 자연이고 늙는 것도 자연이고 죽는 것도 또한 자연이다. 자연 과정에서 자연을 따라야 마음이 편안하다. 노년의 황혼 인생은 과거 일은 바람결에 날려보내고 정신을 편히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마음은 고요한 물과 같이 요동치지 않아야 한다. 어느 노인의 글이 어떠셨나요? 인생의 후반기를 살아가는 분들은 나의 노후와 노년에 대해 참 고민이 많으실 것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려면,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슬람 수피족은 병이 났을 때 먼저 의사에게 가기보다는 이전에 그 병을 앓았다가 나은 경험이 있는 사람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더 현실적인 처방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삶을 살아오며 터득한 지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방에 여행을 간다면 지도나 안내책자를 보기보다 얼마 전에 그곳을 다녀온 사람에게 직접 묻는 것이 더 좋다는 논리와도 같습니다. 은퇴 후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퇴를 준비하며 남은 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의문이 생길 때면 나보다 먼저 살았던 사람에게 묻는 것이 정답을 얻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경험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귀중한 것이기에 우리는 현인들로부터 지혜와 조언을 구해서 값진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 년 연상의 선배와 차를 한잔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차를 마시면서 앞으로 선배가 걸어간 길을 내가 따라갈 계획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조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자신은 그리 살지 못했지만 내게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가급적 많이 가지라고 조언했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이 들수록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려면 혼자서도 외로워하지 않는 법을 터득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내면의 자아와 진솔한 얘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석 같은 깨달음과 기쁨을 얻을 수도 있지요. 사람들은 은퇴 후에도 인맥을 쌓으려고 애를 쓰지만 살아갈 날이 많지 않은 사람에게는 복잡한 인간관계가 오히려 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쓸데없는 것들을 덜어내고 비워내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욕심과 집착이 나의 노후를 망치게 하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어가는 사람에게도 조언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남겼던 말들을 교훈 삼아 인생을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호스피스 간호사가 임종 환자를 대상으로 설문을 했는데 그들은 다음과 같은 후회를 남겼습니다. 첫 번째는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임종 직전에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그동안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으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요? 하지만 많은 이들이 자신을 위한 삶을 사는 것에 서툽니다. 평생을 부모를 위해, 자식을 위해, 남을 위해서만 살다가 나 자신은 돌보지 못하고 한평생 풀지 못한 한만 남긴 채 세상을 저버립니다. 우리는 이러한 후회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일만 너무 열심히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생활물품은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 정작 비싼 것은 생활에 그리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먹고 살기 위한 만큼만 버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필요 없는 것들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남들이 가진 것이라면 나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물건을 사기 위해 몸을 혹사하며 일을 합니다. 남의 시선과 과시를 위해 돈을 씁니다. 인생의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돈보다 소중한 것들을 곁에 두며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첫째와 마찬가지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워서 자신이 없어서 우리는 감정을 숨긴 채 살아왔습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고 말도 못하고 상처받으며 살아온 시간이 얼마일까요? 남들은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남들에게 관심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주체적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의사 표현을 명확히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향성을 잃고 무의미한 시간으로 인생을 흘러보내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친구의 우정을 잃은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소홀했던 점을 후회했습니다. 왜 그때 친구의 사과를 받아주지 못했을까? 왜 그때 용기 내어 내가 먼저 다가가지 못했을까 후회합니다. 없는 게 차라리 나은 인연도 있겠지만 자존심 때문에 안타깝게 놓친 소중한 인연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친구나 가족, 지인이 있다면 먼저 연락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인연이란 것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생을 지는 무렵에서 후회와 미련은 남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는 변화를 꾀하지 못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정답이라고 생각하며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것을 후회한 것입니다. 사실은 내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는데 도전하는 것이 두려워서 피했던 것입니다. 꿈이 있었고 배우고 싶은 것들도 많았습니다.
가족들과 여행도 많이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못한다는 핑계로 살아왔던 지난 인생을 그토록 후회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조언과 후회로부터 앞으로의 삶의 방향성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세상을 하직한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들의 유언이나 묘비명을 통해서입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지만 그들이 생전에 염원하며 몸부림쳤던 자취는 묘비명으로 남아 후세에 전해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망자의 혜안과 깨달음을 통해 어느 가르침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지요. 백년전쟁 때 영국의 태자였던 에드워드의 묘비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지나가는 이여 나를 기억하라. 지금 그대가 살아있듯이 한때는 나 또한 살아있었노라. 내가 지금 잠들어 있듯이 그대 또한 반드시 잠들리라. 어느 성직자의 묘지 입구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 차례, 내일은 내 차례입니다. 이러한 글귀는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헨리 팔 세의 딸로서 왕위에 오른 엘리자베스 일 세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 훌륭한 정치 수완을 발휘해 영국의 왕정을 반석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화려한 삶을 살았던 그녀도 역시 묘비명에는 다음과 같은 짧은 말을 남겼습니다. 오직 한순간 동안만 나의 것이었던 그 모든 것들. 임마누엘 칸트는 수십 년 동안 규칙적으로 산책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산책할 수 없는 것을 보고 죽음이 가까워져 왔다는 것을 짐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했던 칸트도 임종을 앞두고는 침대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물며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인은 칸트가 목이 마를까봐 설탕물에 포도주를 타서 숟가락으로 조금씩 떠먹였습니다. 어느 날 칸트가 더는 그것을 마시고 싶지 않다는 뜻으로 이제 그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칸트가 남긴 마지막 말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에 유언으로 어떤 말을 남기게 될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이런 유언을 쓸 수 있다면 죽음이 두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몇 년 전 시애틀 타임스는 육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여성 작가 제인 로터의 부고를 실었는데 이 부고를 쓴 사람은 바로 작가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삶이란 선물을 받았고 이제 그 선물을 돌려주려 한다면서 남편에게 쓴 유언에 당신을 만난 것은 내 생애 가장 운 좋은 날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의연하고 살아있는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이 감동을 줍니다. 우리도 성숙하게 죽음을 맞고 이들처럼 우아한 마지막을 그릴 수 있을까요? 중국의 동산선사는 살아있을 때는 철저하게 삶에 충실하고 죽을 때는 철저하게 죽음에 충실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가 죽기 전 남긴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생은 멋진 여행이었다. 다음 생은 어떤 얘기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의연해진다는 것은 인생을 그만큼 후회 없이 살았을 때 가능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통의 인간이라면 아무리 열심히 살았어도 후회는 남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 후회를 덜하는 방향으로는 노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많은 묘비명이 있지만 제일 쇼킹한 것은 버나드 쇼의 묘비명입니다. 익살스러움으로 명성을 떨쳤던 버나드 쇼는 구십사 세까지 장수하며 자기의 소신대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묘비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내 우물쭈물하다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그는 동서양에 걸쳐 명성을 떨치고 의미 있는 삶을 살다간 문인이요, 철학자며 노벨상까지 받은 인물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며 우물쭈물했다고 잡혀간 것입니다. 그도 삶의 마지막 순간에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았다고 후회했을까요? 세월은 유수같이 흘러갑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더 빨리 지나갈 것입니다. 나이대별로 인생의 속도가 빠르게 느껴진다고 하지요. 그러나 사람들은 영원히 살 것처럼 생활하다가 임종이 다가와서야 쩔쩔매며 후회합니다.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묘비명이 그것을 말해줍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이 알려주는 조언을 듣고 같은 후회를 반복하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사후에 어떻게 기억되었으면 하는지 평소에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유언장도 미리 작성해보고 지난 삶을 돌아보며 미래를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삶이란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 남은 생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 일손을 멈추고 자신의 묘비명을 그려보세요. 인생 이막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생 이막을 살아가고 계신다면 한 번쯤 되뇌며 성찰하고 생각해 볼 일입니다. 혹시 이미 너무 많이 늙어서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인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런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설령 인생의 전반전 오십을 방황했으면 어떻습니까? 아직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후반전이 남아 있습니다. 내 인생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어떤 영화에든 기승전결이 있고 책에도 챕터가 나뉘어 있으며 스포츠 경기도 잠시 쉬었다가 경기를 재개하며 기막힌 반전을 끌어낼 때가 많습니다. 인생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보다 훨씬 더 깁니다. 조금만 상상력을 발휘한다면 우리는 인생의 후반전에 얼마든지 다양한 스토리와 하이라이트, 반전을 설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 길어졌습니다. 백 세 인생, 백이십 세 인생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 너무 쉽게 실망할 필요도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인생의 후반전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인생을 후회하지 않기 위해 꼭 필요한 것 일곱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만들어라. 잘 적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소위 적자생존의 시대입니다. 어떻게는 나중에 문제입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지부터 적어보세요. 머릿속에만 있는 것은 머지않아 증발합니다. 기록해둬야 들여다보고 관리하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웠으면 반드시 적어두고 언제까지 목표를 이룰지도 생각해보세요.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부터 세우고 빨리 작은 성공을 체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성공의 맛을 보고 나면 그 다음엔 가속도가 붙게 됩니다. 성공할 때마다 자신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세요. 하나씩 달성해 가다 보면 노후의 내 삶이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하루를 팔십 대 이십 법칙으로 살아보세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주어지지만 사람마다 가용할 수 있는 시간과 에너지는 다릅니다. 주어진 시간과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팔십 대 이십으로 나누어서 현재의 팔십을 미래의 이십을 투입해보세요. 이러한 실천법이 오늘과 내일을 그리고 현재와 미래를 바람직하게 아우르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에너지는 유한하고 사람마다 가용량이 다릅니다. 이를 자신에게 맞게 적절히 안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은 현재와 미래에 행복할 수 없습니다. 과거의 미련에 발 묶여 있지 말고 힘찬 걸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할 때 관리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치료가 됩니다. 건강관리의 시작은 맵고 짠 음식, 과음, 흡연, 나쁜 자세 등 익숙한 것들과의 결별이어야 합니다. 습관을 바꾸세요. 햇볕을 보며 꾸준한 걷기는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걷기의 양보다는 질을 추구하세요. 몸의 근육도 중요하지만 마음 근육 키우기도 중요합니다. 명상, 여행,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 근육을 단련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너그러워집니다. 건강관리에도 열정이 필요합니다. 다만 뜨거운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열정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세요.
나만의 휴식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투우에서 소가 공격할 힘을 되찾기 위해 숨을 고르는 장소를 케렌시아라고 부릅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에게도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쉴 수 있는 나만의 나를 위한 케렌시아가 필요합니다. 인생에는 쉼표가 필요합니다. 쉼표를 찍어야 할 곳에 마침표를 찍는 어리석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집 앞에 있는 스타벅스의 이 층 구석자리처럼 케렌시아는 반드시 거창한 장소일 필요도 없고 새벽 시간처럼 특정한 시간이나 여행, 명상 같은 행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독서를 통해 정신적인 성장을 멈추지 마세요. 사람은 성장하는 동안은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를 때 독서만큼 아이디어 발굴이나 정신적 성장에 좋은 자양분은 없습니다. 적어도 한 달에 한 권 이상은 읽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꾸준한 독서를 통해 치매를 예방하고 변화하는 시대에 필요한 문해력과 창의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한편 독서의 방법을 바꾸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냥 읽지만 말고 독서 기록을 남기고 활용해 보세요. 모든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글자도 빼놓지 않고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책을 친구 삼아서 친해져 보시길 바랍니다. 책은 여러분에게 오래된 지혜와 지식을 안겨줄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입니다. 남 눈치는 그만 보고 살아도 됩니다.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아도 됩니다. 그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남이 자기 기준으로 하는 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랍니다. 때론 그래서 어쩌라고를 배짱 있게 외치는 것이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남의 그릇을 넘본다든가 내 그릇과 비교한다든가 하지 말고 내 그릇에 내 삶을 채우세요. 무엇보다 내가 내 삶을 진심으로 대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 있어서 생각과 행동을 젊게 해보세요. 청년으로 오십 년 더 살 것인가? 노년으로 오십 년 더 살 것인가? 이것은 내 생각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나이를 먹는다고 생각까지 늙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걸맞은 방법과 내용으로 소통해 보세요. 다양한 사람과 폭넓은 교류를 통해 새 친구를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삶의 마지막 날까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고 오래 기억되는 사람으로 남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예뻐진다고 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인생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이 세상에 사랑할 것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되세요.
우리는 누구나 힘든 일을 겪습니다. 순탄하기만 한 인생은 없습니다. 고통스러운 일들은 마치 마법을 부리듯 갑자기 다가와서는 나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흔들어 놓고 일깨워줍니다. 그 사이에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힘들고 괴로운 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기도, 나 자신을 원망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껏 잘 이겨내왔습니다. 오늘은 그런 스스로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동안 고생했다고 토닥토닥 위로해주고 안아주세요. 백세 인생 시대를 준비하며 여러분이 더할 나위 없는 보람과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당당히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 오늘도 고민하고 도전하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인생 후반전은 물질적인 풍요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행복하고 즐거워야 합니다. 삶이 만족스럽고 자유로워야 합니다. 하루하루 내가 이 세상 안에서 숨쉬고 살아가고 있다는 에너지와 활기를 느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내일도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